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RONGEO 대용량 제습기가 24% 할인, 3800ml 대용량의 저소음까지 갖춰 원룸, 욕실, 화장실 어디든 쾌적하게. 지금 바로 89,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라쿠진 미니 제습기로 뽀송뽀송한 욕실을 만들어보세요. 300ml 용량으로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쾌적한 공간을 유지해줍니다. 합리적인 가격 49,900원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EXTEDRG 제습기 D1C 1500ml 대용량으로 습기 걱정 끝. 초절전, 저소음, LED 패널까지 갖춘 완벽한 미니 제습기. 욕실, 침실 어디든 쾌적하게. 놀라운 68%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CCAGU 제습기가 파격적인 가격으로 750ml 대용량으로 화장실, 가정 어디든 쾌적하게 조용하고 스마트한 공기 청정 기능까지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잡으세요. 1위입니다. 신일 만수알림 저소음 무드등 미니 제습기가 놀라운 60% 할인가로 욕실 습기를 산뜻하게 잡아주는 이 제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02ml 용량으로 쾌적한 공간을 선사하며 무드등 기능까지 갖춰 분위기까지.